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허위조작정보 대책특위, 일명 가짜뉴스 대책특위의 티에프의 간사를 맡고 있는 전현희 의원입니다. 어, 최근에 어, 허위조작 정보와 가짜뉴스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정치권에 만연된 이런 가짜뉴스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서민과 사회적 약자들을 위협하는 허위 조작 정보가 발붙일 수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그 중에서도 허위 조작 정보로 인해서 이런 사실들이 유포가 될 경우에는 관련자들의 명예훼손은 물론이고 또 대한민국의 기본 질서를 해하는 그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많은 어, 검증되지 않은 허위 조작 정보들이 무분별하게 유포가 되고 있는데요. 아주 엄격한 기준과 또 검증을 거쳐서 이러한 허위 조작 정보가 우리 사회에서 민심을 교란하고 또 잘못된 정보로 국민들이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열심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전현희 의원은 언제나 국민 여러분들이 필요한 곳에 함께 하겠습니다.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